할렐루야, 기독교 입시지원센터를 담당하고 있는 대니 선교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기독교 입시지원센터에 대해서 어, 비전과 또 역할, 그리고 저희가 어떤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독교 입시지원센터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 그리고 신청 대상, 그리고 입시 컨설팅 과정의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먼저는 기독교 입시지원센터에 대해서 전반적인 비전과 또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입시지원센터는 저희가 어, 지금 이제 아무래도 다음 세대 사역이 많이 계속 열려가고 있고, 그리고 한편 또 이제 인투젠이 지금 전비호와 전리호로 비전이 선포되고 열려가지 않습니까? 이 기독교 입시지원센터는 리뉴젠이 바로 그 인투젠으로 도약하기 위한 어, 가장 첫 번째 그리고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그 도약 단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바로 입시를 함께하는 것인데요. 마지막 시대의 선교사로서의 소명을 이루어가는 과정의 첫 도약 단계인 입시를 지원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리뉴젠이 인투젠이 되어서 각 영역에서 선교사의 역할 그리고 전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이 시작 단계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국내 입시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어, 기독교 입시지원센터는 주로 온오프라인 컨설팅과 또 입시 온라인 강좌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개별 컨설팅 과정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독교 입시지원센터는 주로 십칠 세 그리고 십팔 세, 그러니까 예비 십팔 세, 그러니까 열아홉 살로 또 이어지겠죠. 이 학생들을 주로 타겟 대상으로 하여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서 보시면 신청 대상에 대해서 잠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대상은, 어, 리뉴젠 훈련생 중에서 선교의 비전에 동참된 자, 그리고 육 개월 이상 공동체에서 훈련을 받았고 디렉터 선교사님의 추천을 받은 학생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이때 준비해 주셔야 하는 부분은 훈련 수료증과 에스피씨, Student Pro, Progress Chart라고 해서 학생 생활기록부라고 보시면 되실 텐데요. 이런 부분과 또 검정고시 점수, 또 수능 모의고사 점수 이런 것들을 제반 같이 준비해 주셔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독교 입시 지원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국내 대학의 대학 진학 과정에 대해서 먼저 잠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독교, 어, 국내 입시 지원센터를 아마 함께 하시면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시겠지만 국내 대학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팔월에 그리고 구월에 지원을 하게 되는 수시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수능을 치고 나서 십이월에서 일월 시즌에 좀, 어, 지원을 하게 되는 정시 과정이 있습니다. 이 수시 과정, 구월에 신청을 하게 되는 수시에는 여섯 장의 대학 원서를 쓸 수 있고 십이월에서 일월로 넘어가는 정시 과정에서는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하여서 세 장의 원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전반 수시와 정시의 과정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는 입시 컨설팅 과정을 첫 번째로는 온라인 제공 강좌를 준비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때는 어, 수시가 무엇인지 정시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과 함께 또 필요한 서류는 무엇인지, 대학이나 학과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이런 전반적인 정보들을 먼저는 온라인 과정으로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학생과 함께 공동체 디렉터 선교사님이 함께 강의를 들으시면서 학생들을 또 지도해 주시고 또 점검해 주시고 조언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 과정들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동시에 저희는 오프라인 그리고 온라인 컨설팅 과정도 함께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의로는 이제 아무래도 제약이 있을 수 있죠. 강의를 듣고 나서 궁금한 부분들이나 또 소통하면서 조율, 어, 이런 것들을 좀 어, 도움을 받는다든지 조언을 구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온라인으로 큐 앤 에이 또 줌을 이용해서 저희가 만날 수 있으니까요. 큐 앤 에이를 통해서도 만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오프라인으로 대면 상담을 하면서 또 특별히 이제 학과나 대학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그런 시간이 필요하실 것입니다. 그런 시간에는 또 오프라인 컨설팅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스텝 쓰리로 넘어가서는 수시 원서를 작성할 때 또 교과 전형이 있고 종합 전형이 보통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지원하게 될 때 대체 서식을 작성하는 기간 또 필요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어, 기본적으로 공동체에서 작성을 하시고 또 오프라인으로 이박 삼일 집중 첨삭 기간이 또 저희 본부에서 진행이 되게 될 것인데요. 해당 공동체에서 적은 것들을 바탕으로 하여 집중 첨삭하는 그런 이박 삼일의 캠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시 원서를 접수하고 나서 그리고 정시를 접수하고 나서 때로는 면접이 필요한 경우가 있죠. 전형에 따라 필요한 면접은 저희가 함께 준비해 드립니다. 그래서 대학 및 학과에 대해서 분석하고 예상 질문에 대해서 어, list up을 해본다든지 그리고 실제 모의 면접을 진행해본다든지 모든 그 지-, 대학을 지원하는 거에 필요한 강의 그리고 필요한 도움, 컨설팅 과정을 제공하는 것이 입시 컨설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좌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제공하고 있느냐 한번 지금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아홉 개의 강좌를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데요. 첫 번째로는 국내 입시의 기본 이해, 제가 짧게 구두로 설명을 드렸지만 조금 더 깊이 수시는 어떤 과정인지, 그리고 정시는 어떤 과정인지, 그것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객관적인 강의가 먼저 제공이 됩니다. 그러고 나면 그러면 어떤 학과를 갈 수 있고 어떤 대학을 갈 수 있지? 국내에 어떤 대학들이 있지? 그 학과들을 찾는 것이 궁금해지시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 찾는 방법, 사이트를 이, 이런 것들 이용하실 수가 있고, 어, 입학처 홈페이지에 가서 어떤 것들을 보셔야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반 설명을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찾았던 여러 가지 정보들을 바탕으로 그렇다면 내가 어떤 것들을 지원할 수 있고 어떤 것, 어떻게 지원을 하면 합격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선정하는 방법들을 가르쳐, 가르쳐 드리는 강좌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수시 대학마다, 어, 국내 대학은 사실 입학하기가 어렵고 졸업하기가 쉽, 쉽지요. 입학이 참 어려운 만큼 그 말은 이제 대학교마다 요구하는 조건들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그 대학이 요구하는 서류 준비, 어, 학생부에서 요구하고 있는 어, 이런 부분들을 중점으로 보겠습니다. 이런 서류를 준비해 주십시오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서류를 준비하는지에 대한 강의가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그것들에 대해서 작성하는 것, 그리고 또 원서를, 수시 원서, 수능 원서 이런 것들을 제출하는 방법, 필요한 준비물 이런 것들에 대한 강의가 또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수능 원서 접수하는 방법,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이후에 또 정시를 준비하는 그런 전-, 모든 전반적인 과정을 온라인으로 컨텐츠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이 온라인으로 제공이 되었다면 컨설팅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지금 보여드린 타임라인과 함께 보여, 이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것이 전반적인 일 년 과정의 커리큘럼이라고 한다면 이제 분홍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앞에 있는 슬-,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아홉 강에 걸쳐서 국내 입시의 기본 이해부터 그리고 정시의, 어, 전략 그리고 지원 방법까지 이제 전반적인 과정이 이 시기별로 지원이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네이비 색깔로 밑에 나와 있는 것은 학생이 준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생활기록부라든지 또 각종 모의고사 점수, 검정고시 점수를 어, 준비해서 지원센터에 이제 신청을 하게 되면 그것들을 기반으로 하여 대학을 또 학과를 선정하는 기간들을 가지게 되고요. 그러고 나서 오프라인으로 일월 과정에 일월 달 정도에 모여서 이런 것들을 한번 다시 점검하고 그리고 추리는 과정, 이제 어, 나중에 이제 파-, 오월이나 유월 이렇게 수시 원서를 거의 확정하고 점검하는 시간들을 가지겠지만 일 차적으로 먼저 그것들이 정해져야 아이들이 어떤 것에 집중할지, 무엇에 힘을 쏟을지가 정해지지 않겠습니까? 이제 고삼이 되기 전에 먼저 그런 것들을 정하고 또, 어, 수시 원서 작성하기 전에 최저 등급, 어, 수능 최저라든지 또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략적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일월에 일 차적인 선정 기간을 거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사월 정도가 되었을 때 보통 대학이, 많은 대학들이 사월 말 그리고 오월 정도면 다 수시 모집 요강을 발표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 혹시 이제 변동된 사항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하면서 함께 분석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 대학 그런 것들 이제 여섯 장 원서를 추리는 과정을 마지막으로 겨-, 점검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프라인으로서는 이제, 어, 이제 이박 삼일 동안 또 수시 원서에 필요한 학생부 종합서식, 대체서식을 이제 작성하고 첨삭하는 기간을 가지는데요.
아마 이 국내 입시에서 이제 기독교 지원센터 강의를 또 들으시면 아시겠지만 어, 학생부 이제 교과든 종합이든 검정고시로 가게 되면 이제 검정고시 교과 성적, 그리고 어, 워싱턴 스쿨로 가게 되면 워싱턴 스쿨의 졸업증명서와 함께 또 학교 생활기록부를 제출하게 되는데, 검정고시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어, 이곳에 리뉴젠 공동체에서 훈련받으면서 이제 했던 내용들을 다 정리해서 수시 종합전형의 대체 서식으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것들을 적어서 낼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어 먼저 일 차적으로는 공동체에서 작성한 이후 이박 삼 일 본부에서 아 열심히 이제 첨삭하고 수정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그런 기간이 이제 유월에서 칠월 넘어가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팔월에는 구월에는 수능 원서 접수와 수시 원서 접수의 기간을 거치면서 또 필요한 부분은 맨 마지막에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온라인으로 강의 큐 앤 에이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로 넘어가면 수능 원서, 어, 수능 최저 등급을 준비한 학생들은 정말 열심히 달리는 기간이겠죠. 이때, 어, 수능을 준비하는 것과 동시에 또 대학의 경우 시월 달부터 면접이 보통 진행이 되는데, 면접이 필요한 경우에는 모의 면접, 오, 어, 온라인 강좌로 제공되는 그 준비 사항들을 보고 준비한 이후에 또 본부에서 함께 오, 어, 오프라인으로 모의 면접을 진행한다거나 또 첨삭을 하는 시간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일월에 대학 수학 능력을, 능력 시험을 치고, 그리고 나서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이제 수시 원서 같은 경우는 이제 검-, 결-, 결과가 계속해서 나올 거고요. 정시로 한, 가는 학생의 경우에는 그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하여 분석하고 또 지원하는 방법을 모색하고 또 그 모든 전반의 과정을 저희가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수능, 어, 기독교 입시지원센터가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비전과 또 진행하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말 리뉴젠에서 인투젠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있는 전도자들이 이 모든, 어, 땅 곳곳으로 퍼져나가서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 영역의 선교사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구-, 어, 국내 입시 여정, 그 모든 여정을 기독교 입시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